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스분 카복입니다. 자, 2024년에 MISC사의 새로운 우주선 스타랜서 시리즈가 공개되었는데요. 그 중에서 전투 강습형 버전인 스타랜서 택티컬, 줄여서 스타랜서 택이 지금 구현돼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저랑 같이 보시죠. 자, 스타랜서 택 자세하게 살펴보기 전에 저와 같이 간략한 스펙부터 보고 넘어가시죠. 함선의 브랜드 MISC사의 함선입니다. 함선의 크기 대형함이고요. 함선의 역할은요, 전투함이긴 한데요, 지상 강습형 전투함이에요. 지상 전투에 좀 더 특화되어 있는 그런 전투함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함선의 총 운영인원 8명입니다. 자, 함선의 무장은요, 파일럿이 쓸 수 있는 4사이즈 무장 슬롯 4개와 2사이즈 미사일 12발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원격 터렛이 2개가 이제 선체 상단부에 달려있는데 각각 4사이즈 무장 2개씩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독특하게 유인 터렛이 2개가 있는데요. 이게 선체 하단부에 달려있고요. 이제 5사이즈 무장 2개씩 달려있어서 화력이 제법 센 편입니다. 다만 이게 사격 각도가 좀 제한적이에요. 지상을 향해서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코파일럿이 사용할 수 있는 미사일 터렛이 있는데요. 여기는 3사이즈 미사일 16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함선의 부품은요, 3사이즈 쉴드 2개, 3사이즈 파워 플랜트 하나, 3사이즈 쿨러 하나, 그리고 2사이즈 퀀텀이 하나 이렇게 달려있는 게 특징이에요. 이런 스타랜서 택의 화물 운송량은 96 SCU고요. 최종 가격은요, 375달러로 결정되었습니다. 자, 이런 스타랜서 택 독특한 특징이 있는데요. 이제 퓨리라는 조그만 스너파이트를 격납할 수 있는 격납고 시스템 존재하고요. 3tier의 medibed 의무실 존재하고요. 그리고 점프 시트라든지 이제 약간 강습병들이 쓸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설도 또 같이 갖추고 있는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이런 지상의 전투에 특화되어 있는 스타랜서 택 저와 함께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스타랜서 TAC의 외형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랜서 시리즈인 만큼 먼저 구현된 스타랜서 맥스와 그냥 똑같은 외형을 갖고 있어요. 전반부에 이렇게 돌고래 모양의 브릿지 이제 있는 거 보이시고요. 옆에 뭐 모양 자체는 전반적인 모양 자체는 똑같습니다. 무장의 위치 같은 거, pylon 무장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위에 원격 터렛이 이렇게 달려 있는 것도 똑같은데요. 다른 부분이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되죠. 5사이즈 무장 두 개 달고 있는 지상 에이밍형 유인 터렛입니다. 요쪽에 달려 있어요. 이렇게 좌우에 달려 있거든요. 여기 딱 유인 터렛이 아주 낮은 위치에 딱 이렇게 엄청 큰 무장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지상을 향해서 사격할 수 있도록 각도가 조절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탑승해 보시면 알겠지만 내부 쪽으로, 아래쪽으로 이제 발사할 수 있도록 이제 고안이 되어 있고요. 좀 나쁜 점은 전방부라든지 후방부는 좀 에이밍하기 힘든, 또 상단은 당연히 안 쏴지겠죠. 네, 그런 느낌의 이제 터렛들이 이렇게 좌측에도 우측에도 두 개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두 개 달려 있죠. 자, 그리고 또 독특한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원래 스타랜서 맥스는 이쪽 공간이 화물 공간이었는데요. 여기가 이제 강습선인 만큼 강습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이제 구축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내부에 들어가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여드릴게요. 자, 그 외에 다른 외형적인 특징은 아직 그렇게 두드러지게 다른 점은 없고요. 다른 스타랜서 시리즈에 비해서. 뒤에 보시면요, 미사일 터렛이 여기 있습니다. 요 미사일 터렛 후방에 달려있거든요. 독특하게 이제 두 개가 이렇게 달려있는데 이 미사일 터렛 누가 쓰느냐? 바로 코파일럿이 쏩니다. 전방 브릿지에서 오른쪽 좌석 코파일럿이 쏘는 미사일 터렛이 이렇게 장착되어 있어요. 거기는 3사이즈 미사일이 달립니다. 총 16발이 달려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이제 스타랜서 TAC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부분에 있어서는 색깔 빼고는요, 스타랜서 맥스와 거의 유사하다 보시면 돼요. 대형함인 만큼 상당히 큰 함선입니다. 이게 90m급이거든요. 대형함 중에서는 좀 작은 편이지만 그래도 여전히 아주 큰 크기를 자랑하고 있어요. 가끔씩 요거 프리랜서랑 헷갈리셔가지고 작게 보시는 분도 있지만 엄청 큰 함선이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스타랜서 TAC 어떻게 탑승하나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후방부 램프 도어가 있고 전방부에 있는 이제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전방부 엘리베이터 내려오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위치는 이쪽이고요. 함선 왼쪽이에요. 여기 버튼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엘리베이터가 내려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엘리베이터 안 타고요. 후방으로 탑승해 볼게요. 자, 뒤로 가서 후방부 램프 도어를 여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려가서 이쪽에 보시면요, 버튼이 있어요. 이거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램프 도어가 내려와요. 자, 여기에 이제 총 96 SCU 화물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거의 뭐 스타랜서 맥스와 그 동일한 스펙이라고 보시면 좋아요. 이런 느낌. 딱히 뭐 여기 화물이 다 실리겠죠, 이렇게? 쪼쪼쪼. 창문 있는 거 비슷하고요. 자, 여기 양쪽에 엘리베이터 있는 것도 또 스타랜서 시리즈의 독특한 특징이죠. 2층 올라갈 수 있습니다. 2층은 나중에 올라가 볼게요. 자, 먼저 이제 1층부터 쭉 보겠습니다. 이제 1층.
그 다음 넘어가시면요, 이제 스타랜서 TAC이 갖고 있는 매우 큰 장점, 3tier medibed 2개입니다. 3tier긴 하지만요, 그래도 의무시설이 침대가 2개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다 부활을 찍으실 수 있고요, 치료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3tier 부상도 회복하실 수 있고요. 요런 아주 좋은 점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요게 강습 지상 전투를 할 때 많이 죽잖아요. FPS 전투하다 보면 여기서 막바로 부활도 하고 치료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갖춰져 있다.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주 큰 장점을 갖고 있는 함선입니다. 멀티 플랫폼 다 와요. 이런 이제 기믹도 또 만들어져 있고요. 내부에 아무것도 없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스토리지 있어서 이제 인벤토리도 이렇게 있다. 여기 양쪽에 두 개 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 다음 코너로 넘어가시면요, 그 다음에는 강습병들 위한 자리입니다. 점프 시트. 짜자잔. 이게 4개 4개에서 총 8개 점프 시트가 대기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발키리급으로 이렇게 많이 달려있지 않지만요, 그래도 나름 강습 함선인 만큼 점프 시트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딱 앉아가지고 이제 강습을 대기할 수 있고요. 그럼 강습은 어디로 하냐? 당연히 뒤로 나가는 거는 이제 볼품이 없겠죠. 거기를 위해서 이제 양옆에 이제 도어가 있습니다. 창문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 옆에 문을 열어주시면요, 다음과 같이 문이 열리면서 쭉 슬라이드가 내려옵니다. 요거는 반대편에도 있어요. 여기 눌러주시면 슬라이드가 쭉 내려오고요. 그리고 또 발키리와 비슷하게 이렇게 머신 건이 달려 있습니다. 여기 옆에 있는 병사들이 좀 쓸 수 있도록 머신 건이 달려 있어서 필요하다면 여러분들이 내려서 지상 강습할 때 머신 건을 지원해 줄 수 있는, 각도 좀 제한적이긴 합니다. 이렇게 보병병력 지원도 가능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집어넣으면요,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집니다. 다시 문 닫을게요. 이런 시스템 갖추고 있고요. 이제 반대쪽 넘어가시면 이제 기본적으로 유인 터렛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뭔가 화려하게 뭐가 많은데요. 뭐 나머지는 좀 그냥 멋있는 그냥 데코레이션 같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것도 뭐 딱히 뭐 탄약 같은 느낌인데 뭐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고, 이번엔 간단하게 유인 터렛입니다. 탑승을 해보시면 5사이즈 무장 두 개가 있는데 이제 하단부에 또 이제 아래를 보도록 구성되어 있어가지고 좀 독특한 시야감을 자랑합니다. 이렇게 전원 한번 켜볼게요. 살짝 가운데 쪽에 power on, 이런 느낌으로
Hello, how can MISC help you today? Systems on.
무장이 준비되어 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오 땅바닥 내려가는데 이게 각도가 위는 여기까지밖에 안 돼요. 그리고 전방이 여기까지밖에 지원이 안 됩니다. 이 정도밖에 지원이 안 돼요. 그래서 전방 화력 지원이나 우주 전환할 때는 거의 약간 좀 쓸모가 많이 떨어지는 터렛인데 비해서요, 하단은 엄청나게 밑에까지 에임이 되기 때문에 지상의 터렛 같은 거 잡아주고요. 지상 병력한테 화력을 투사할 때 아주 장점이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이제 5사이즈 터렛, 유인 터렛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 전방부 앞으로 나가시면 이제 뭐 스타랜서 시리즈의 구조가 똑같아요. 엘리베이터, 2층 올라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 그리고 옆에 있는 도킹 도어 누르면 이런 식으로 우주에서 나갔다 들어갔다 하기 편한 도킹 도어 있고요. 그리고 또 저 전방으로 가시면 이제 우주복 거치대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 8명이 총 우주복을 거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4, 5, 6, 7, 8까지 있죠. 우주복 거치대의 위치까지 정해져 있는 시스템. 자, 여기까지가 이제 스타랜서 1층의 앞부터 뒤까지 다 보신 거예요. 이제 독특한 이제 하단형 이제 오사이즈 유인 터렛과 medibed, 이렇게 점프 시트까지 종합적인 플랫폼이 1층에 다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럼 한번 2층을 올라가 볼게요. 2층은 엘리베이터, 사다리 둘 다 방법이 있는데 엘리베이터도 이쪽에서 다시 탑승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사다리는 이쪽입니다. 차를 타고 올라가면요. 사다리에서 좀 편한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 좀 느리잖아요. 자, 올라오자마자 이제 왼쪽을 보시면요. 여기는 이제 브릿지예요. 브릿지는 나중에 천천히 보도록 하고요. 뒤에서부터 보겠습니다. 앞으로 쭉 가시면요. 먼저 생활공간, 당연히 생활공간 있어야 되죠. 기존의 맥스는 여기에 당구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었는데 그런 거 불필요한 거 다 지웠고요. 식탁과 부엌시설 간단하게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화장실 하나, 샤워기랑 다 있죠. 화장실 있고요. 반대쪽에도 여기도 화장실 하나 이렇게 있고요. 샤워기 하나, 화장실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재밌게도 무기랙이 이쪽에 있습니다. 무기를 어디서 꺼내가라고? 이렇게 가가지고 여러분들 필요에 따라서 여러분 무기를 여기다가 거치해서 꺼낼 수도 있다. 짠! 됐죠? 그리고 이쪽 여기가 뭐냐? 바로 크루원들의 침대. 짜잔! 2층 침대로 총 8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묵고 자고, 그리고 앞에 여기 그 사물함도 인벤토리여가지고요. 열어가지고 필요한 아이템 집어넣으실 수 있어요. 예. 다 집어넣을 수, 총 8개입니다. 이쪽 아래쪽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총 8개가 준비되어 있다. 컴팩트하게 약간 군용 느낌으로 되게 다 구성되어 있는 게 스타랜서 TAC 생활시설의 특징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보시고 이제 소화기 이쪽에 있고요. 또 반대편으로 넘어가시면요. 원래 옛날에 맥스는요, 요쪽 내부가 다 생활공간이었어요. 다 침대였잖아요. 근데 그 공간을 뻥 뚫어버리고 이제 뭘 넣었냐? 퓨리라는 초소형 전투기에 넣을 수 있는 격납고를 넣었습니다. 이쪽이에요. 격납고 문이거든요. 문을 열어볼게요. 짜자잔. 이런 시스템을 갖춰져 있는 퓨리형 격납고가 내부에 아주 조그맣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밑에 바닥 라인 보이시나요? 퓨리용 이렇게 라인선 그어져 있는 거? 이런 거 따라서 이렇게 딱 미라이사의 전투기 퓨리를 넣을 수 있게 딱 알맞게 크게 구성되어 있어요. 물론 공간이 조금 더 남으니까요. 여러분들의 판단권 뭐 더 넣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일단 기본적인 역할 자체 그리고 공식적인 설정 자체는 하나의 퓨리 전투기를 넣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격납고고요. 문을 여시면 이쪽 문이 열린 시스템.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약간 폴라리스를 살짝 연상시키는 그런 느낌의 구조가 좀 있습니다. 초록불이 들어왔대요. 그러면 문 열렸다는 의미겠죠? 닫으면 빨간불이 들어오고 요런 디테일한 부분 있다는 거 아시면 좋고요. 자, 여기 격납고. 자, 뒤로 넘어가면 이제 엔지니어링입니다. 이제 뭐 대형함이다 만큼 대형함은 엔지니어링 플레이가 필요할 텐데요. 뭐 엔진 같은 거 이렇게 데코레이션 잘 돼 있고요. 엔지니어링 터미널도 있고요. 부품 위치들 이런 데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엔지니어링 플레이 하실 거면 이런 데서 부품들 관리하시고 잘 퓨즈 같은 거 잘 관리하시고 하시겠죠. 이런 식으로 잘 구성이 되어 있다. 그래서 여러 배로 잘 구성되어 있는 택티컬하게 전술적인 목적으로 딱 지상 강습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함선 구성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전방을 쭉 가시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탈출포드 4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1, 2, 3, 4. 아무래도 브릿지에서 4명이 들어가니까 브릿지 인원들 전용인 것 같아요. 브릿지 인원들을 위한 탈출포드가 준비되어 있고요. 넘어가면 이제 브릿지입니다. 여기는 뭐 스타랜서 맥스랑 거의 다를 바가 없는 좌우에 이제 원격 터렛 조정하는 좌석들이 있고요. 앞에 파일럿석과 코파일럿석. 다만 좀 다른 게 코파일럿석에서 미사일 터렛을 쓸 수 있다 라는 점 좀 알고 있고요. 이쪽에 컴퓨터가 있어요. 나중에 블레이드 나오면 블레이드 꼽을 수 있는 그런 컴퓨터 시스템도 이렇게 갖춰져 있고요. 이쪽에 레이더 부품 쪽 이런 것까지 잘 갖춰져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부를 다 봤어요. 이제 한번 이제 파일럿석에 앉아가지고 한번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Enter pilot seat 눌러가지고 들어오면요. 아까 터렛에서 전원을 켜가지고 켜져 있는데 껐다 다시 켜볼게요. 이쪽에 누르면
Hello, how can MISC help you today?
자, 이 MISC사 특유의 이제 파노라마 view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싫어하는 분들도 있는데 싫어하는 분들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무튼 이게 우주선의 감성은 좀 있는 길쭉한 view가 이런 식으로 이제 나열되어 있고요. 네, 계기판이 조금 이제 미묘하게 앞에 이런 식으로 구성이 이제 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스크린이 있는데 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이 MISC사 특히 이 스타랜서 시리즈의 운용 방법은 Advanced HUD를 키는 거거든요. HUD에서 어드밴스드 다 키세요. 그러면 눌러보고 그러면 앞에 좀 더 많은 정보가 뜨죠. 이런 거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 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3인칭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이런 느낌의 스타랜서 TAC. 약간 묵빛색에 그리고 빨간색 불빛이 곳곳에 들어와 있는 기본적인 스킨 색상을 보여줍니다. 뭐 스킨이야 여러분들이 유료 스킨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 적용하시면 되겠 것 같고요. 무장, 내 파일럿 무장은 같이 4개를 사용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파일럿 이제 미사일은요, 무장을 키면요, 이렇게 미사일 발사구가 열리거든요. 이게 아래쪽도 있고요, 날개 쪽도 있어요. 그래서 어느 쪽에 발사될지 모르겠는데 준비해서 발사하시면 이런 식으로 미사일이 발사되는 스펙을 갖고 있다. 미사일을 모두 다시 꺼주시면 다음과 같이 들어갑니다. 이런 느낌으로 네, 구조가 되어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세요. 자, 여기가 파일럿의 기본적인 기능이었고요. 이번에는 한번 copilot 좌석을 앉아보겠습니다. 자, copilot 시트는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후방에 있는 미사일 turret을 사용하는 이제 turret인데요. 탑승하자마자 뭐 이렇게 파워는 뭐 이런 쪽에 있고요. On off. 그리고 바로 옆에 enter remote turret 버튼이 있는데 눌러주시면요, 후방에 있는 이제 미사일 turret에 접속하세요. 미사일 turret 돌아가는 거 보이세요? 같이 움직이 돌아가죠. 미사일 장전하신 다음에 발사하면요, 이제 미사일이 나갑니다. 그래서 후방의 미사일인데 다만 이게 적당히 다 돌아가니까 여러분들이 필요에 따라서 다른 함선을 lock on 해가지고 뭐 옆에서 lock on 해가지고 발사하셔도 미사일이 알아서 발사해서 추적해서 들어간다. Lock on을 잘 하셔가지고 의미있게 운용하시는 것도 이제 copilot의 중요한 역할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좀 안타까운 부분은요, copilot 속에서도 power management 조절은 되는데요, 실제 비행은 되지 않아요. 아무리 눌러봤자 비행은 되지 않는다. 순수하게 미사일 turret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 혹은 뭐 power management 대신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사용하시는 그런 좌석이 되겠습니다. 띄우면 이런 느낌이고요. 화력 한번 다 쏴보세요, 여러분들. 바바박 쏴봐요, 한번. 한번 쏴보시고요. 자, 이런 느낌으로 화력 자체는 자, 오지게 멋있는 괜찮은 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한번 이제 전투를 한번 해봐야겠죠. 한번 나가서 전투 미션 가볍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전투 지역으로 왔습니다. 전방에 캐럭 있고요, 뭐 컨스텔레이션 있고요, 여러가지 함선들이 있는데 한번 전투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가볍게 어떤 느낌인지. 거의 full turret입니다. Full turret tech 기준으로 전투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발사! 시야각이 안 나오는구나. <laughs> 택의 좀 강력한 단점이 있다면 여러분, 시야각이랑 turret이 시야각과 그리고 느려요. 이게 훨씬 더 이게 느립니다, 함선이. 그래서 강력한 화력과 멀티 플랫폼을 갖고 있는 건 사실인데 우주전과 공중전에 있어서는 느려가지고 거기에 대한 단점을 다 좀 많이 겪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답답함을 쉽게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그렇게 택을 선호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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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씨. 자, 여러분 여기까지 MISC사에서 출시한 신형 대형 전투함 지상 강습에 특화되어 있는 스타랜서 TAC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셨습니다. 지상 전투할 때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러가지 뭐 플랫폼이라든지 turret이라든지 medibed라든지 여러가지 좋은데요. 이게 제가 한번 경험해본 결과 우주전에서는 매우 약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어디에 특화되어 있는지 확실히 이해하신 다음에 구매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카복님 총평이 어떻나요 물어보시면요, 굳이 그렇게 추천되는 함선은 아닙니다.